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. 이번 시간에는요, 돈 버는 절세, 양도소득세가 완화된다. 그렇다면 세금은 어느 정도로 줄어들까요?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을 보면은요, 부동산 관련 세금을 완화시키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바로 양도세 관련돼서 그 다주택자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 내용이 너무나 심하다는 것이죠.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세대 삼 주택자가 삼 주택 상태에서 양도를 한다. 그러면요, 기본세율 플러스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난 세율을 부과합니다. 따라서 과세표준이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합쳐가지고 무려 삼십구 점 육 퍼센트를 뗍니다. 그 다음에 십억 원을 초과했다. 그러면요, 팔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난 무지막지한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일 세대 이 주택 상태에서 양도하더라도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로 중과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과세표준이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이십팔 점 육 퍼센트를 떼고요, 십억 원을 초과했다. 그러면요, 칠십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난 세율을 부과합니다. 그런데 중과를 하지 않을 경우에 양도소득세율은요, 바로 이렇습니다. 과세표준 천이백만 원 이하일 때는요, 육 점 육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십억 원을 초과했을 때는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이 바로 양도세 중과 부분에 대해서 유예를 해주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바로 이 년 동안의 양도세 중과를 유예한다. 그러면 어떻게 양도세가 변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일 세대 삼 주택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주택은요, 삼십 년 전에 취득했고요. 취득가가 이억 원에 시가가 삼십억 원입니다. 무려 양도차익이 이십팔억 원이나 됩니다. 십오 년 전에 취득한 주택은요, 취득가가 칠억 원이고 시가가 이십팔억 원, 따라서 양도차익은 이십일억 원입니다. 십 년 전에 취득한 주택은요, 취득가가 십억 원이고 시가가 삼십오억 원, 따라서 그 양도차익은 이십오억 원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만약에 순차적으로 주택을 두 채를 판다 이랬을 때 양도세는 어떻게 될까요? 만약에 현행 양도세 중과 상태에서 일 세대 삼 주택자가 양도차익 이십오억 원짜리 주택을 양도한다. 그랬을 때 양도세는요, 이렇게 계산합니다. 이십오억 원 곱하기 칠십오 퍼센트 빼기 육천오백사십만 원이라고 하는 누진공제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십팔억 구백육십만 원이고요. 여기에 일 점 일 퍼센트를 곱하죠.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금은요, 무려 이십억 원에 육박합니다. 십구억 구천오십육만 원이나 됩니다. 이러다 보니까 양도할 수는 없겠죠.
이런 상태에서 양도세 중과를 유예한다. 그랬을 때 일 세대 삼 주택자가 양도하는 경우 한번 양도세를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도차익 이십오억 원에 대해서요, 십오 년 이상 보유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십오억 원 곱하기 칠십 퍼센트고요. 기본세율 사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육천오백사십만 원이라고 하는 누진공제를 빼니까 칠억 이천이백십만 원이 나왔고요. 거기에 십 퍼센트를 가산해서 토탈 구억 구천사백삼십일만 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무려 어느 정도가 감소됐냐면요, 십일억 구천육백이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. 자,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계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으로요, 일 세대 이 주택인 상태에서 또 한번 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도차익이 이십일억 원입니다. 이랬을 때 현행 양도세 중과를 적용한다면요, 이십일억 원 곱하기 육십오 퍼센트 빼기 육천오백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십이억 구천구백육십만 원이 되고요. 거기에 십 퍼센트를 가산하니까 양도세 총 부담액은요, 무려 십사억 이천구백오십육만 원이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 양도세 중과를 유예한다. 그랬을 때 일 세대 이 주택자 양도차익 이십일억 원에 대해서 양도세를 한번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억 원 곱하기 팔십 퍼센트, 십 년 보유했으니까 이십 퍼센트 감했죠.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를 적용하고요. 육천오백사십만 원 누진공제를 빼주니까 양도세는 육억 구천육십만 원이 되고 거기에 십 퍼센트를 가산해서 토탈 칠억 오천구백육십육만 원이 됩니다. 따라서 양도세 중과했을 때랑 비교했을 때는요, 무려 육억 육천구백구십만 원이라고 하는 양도세 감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양도세 중과를 유예한다. 그랬을 때 일 세대 삼 주택은 십이억 원 정도를 절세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일 세대 이 주택은 칠억 원 정도를 절세할 수 있으니까 한시라도 빨리 양도해야 될까요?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요, 양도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나중에 상속세나 이런 것들을 또 감안해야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사전 증여 전략을 통한 주택 분산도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요, 양도세만을 그 고려할 것이 아니고요, 종부세하고 상속세마저도 같이 함께 고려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요, 어떻습니까? 양도하는 것보다도 다양한 증여 스킬을 통해서 주택을 분산하고 이로 인해서 종부세나 아니면은요, 나중에 양도세도 감소시킬 수 있고 또 상속세마저도 감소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양한 증여는요, 그 주택 공시가격이 오르는 사월 삼십일 전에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양도세 중과를 유예했을 때 양도세가 감소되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